예배하면 가정이 산다. 오직 여호와 가정예배 프로젝트에 오신 모든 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하면 우리 가족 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있고 활력이 있습니다. 모든 성경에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습니다. 그러하게 그 말씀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선포된다면 우리의 가정 반드시 살아납니다. 성경을 매일 한 장씩 읽어가는 가정예배도 참 소중합니다. 한 장 20절 기준으로 다 읽는데 5분 걸립니다. 그런데 그 5분을 한 구절을 20번 선포하는 것으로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말씀이 우리의 입술에 담기고 마음과 생각에 담겨서 암송이 되어 나온다면 얼마나 더 좋을까요? 그래서 온 가족이 우리가 꼭 이루어야 될 그 사랑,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을 입술에 담고 선포할 때에 1월 한 달 동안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 주시는 사랑이 가득 넘쳐날 줄을 믿습니다. 부족하지만 저희 가정 예배 영상을 샘플로 나눕니다. 먼저는 부모가 마음을 갖고 부부가 마음을 합하여 예배를 드리면 자연스럽게 자녀들은 따라옵니다. 가정예배 시간에 공의의 하나님보다는 사랑의 하나님이 먼저 경험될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사랑으로 부모가 먼저 충만하여져서 자녀들을 정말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납해주고 기다려주는 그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저희 가정예배 영상 보시고 이제부터 오직 여호와 가정예배 프로젝트 1월 한 달간 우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용사 모이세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이에요. 우리 아빠 따라서 20번 함께 선포해 볼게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길지 주원아, 그 중에 제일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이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손잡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말씀, 오늘 가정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엄마, 아가 됐어, 아빠. 아.
우리 축복의 시간이에요. 서로 안아주고 축복의 말을 해줄게요.
엄마, 내가 이거
사랑해요.
이거.